안녕하세요. 자, 오늘 소개할 종목은 삼륭물산과 폴라리스우노입니다. 자, 추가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떡상 멤버십 회원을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삼륭물산은 21일날 오후에 장이 끝나고 떡상 멤버십 영상으로 올렸던 아이입니다. 자, 시가에 매수하라고 했죠. 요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확률이 높고 이걸 무너지면 홀딩하면 다시 올라오니까 걱정하지 마라 했는 영상이 있습니다. 자, 오늘 장대 양봉 올리고 현재 시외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외 상한가 종목은 자, 보통 8대2 비율로 다음날 내려오죠. 내려오는 게 8입니다. 자, 장초에 거래량이 9시 반 전에 100만 주 이상 터지지 않으면 내일 내려올 확률이 높습니다. 거래가 없으면 내일 시가에 5분봉 한 개 보고 나오는 것도 맞습니다. 일단 익절 구간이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시가에 반틈 던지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50% 익절하고 나머지 물량을 6,900원을 강하게 돌파하면 홀딩하시고 6,900원 부근에서 받고 내려온다 싶으면 나머지 50%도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내일 또 종목 폴라리스라고 얘기했죠. 자, 요 종목은 244 매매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자, 244 매매가 뭐냐고 댓글에 다신 분이 있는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자, 244 매매란 종목 선정이 완료된 상태에서 매수 타점과 매수 금액을 최적화시켜 자, 2대 4대 4 비율로 매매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1000만원 있으면 첫 번째 타점에 200만원 하시고 무너지면 두 번째 타점에 400, 또 무너지면 세 번째 타점에 400만원을 매수하는 것입니다. 이 타점은 매수를 하기 전에 다 정해 놓는 거죠. 그래서 그 자리에 오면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뭐 나중에 보고 그때그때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자리 3개는 첫 매수 하기 전에 정해집니다. 자, 이렇게 하면 분할 매수의 효과도 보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보통은 요 두 번째에 날아가는 경우가 많죠. 첫 번째에 날아가면 매수 금액이 좀 적어서 아쉬움이 있습니다. 두 번째에 날아가는 게 제일 깔끔하죠. 어느 정도 수익도 들어오고 시간도 빨리 수익을 볼 수 있고요. 자, 그 종목으로 오늘 폴라리스우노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걸 자, 누가 만들었다? 내가 만들었죠. 잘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종목 가볼게요. 자, 폴라리스우노 5장에 일단 종배로 8 잡았습니다. 8 잡았단 말은 244 매매거든요. 많이 들어가겠다는 거죠. 많이는 아니네요. 다 들어가면 4천까지 잡아보겠다는 겁니다. 자, 일단은 시외는 지금 상당히 좋게 흐르고 있습니다. 허나 시외 좋다고 내일 간다는 보장은 없죠. 두 번째 발은 950원에 다시 4를 잡고 마지막은 800원입니다. 800원까지 기다립니다. 요게가 800원 라인이죠. 950원 라인 요쯤 되죠. 자, 매수를 하실 분들은 내일 그냥 장중에 잡으시면 됩니다. 시가에 잡으셔도 되고, 시가를 내일 많이 들면, 자, 여기 오늘 종가죠. 너무 위에서 시작하면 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 잡으셔도 돼요. 근데 244 매매로 접근하실 분들은 그냥 내일 시가에 잡으시면 됩니다. 내려오면 950원, 800원 라인에 다시 대기한 물량을 예수금을 넣으시면 됩니다. 충분히 자, 급격한 하락 이후 우상향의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요 흐름으로 올라가겠죠. 내일 요걸 뚫을 수가 있겠죠. 좋으면 거래량은 내일 3천만 주 정도 터져야 됩니다. 그 말은 30분 안에 전일 거래 600만 주보다 많이 터져야 되죠. 그럼 충분히 3천만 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거래가 많이 터지면 내일 일단 시가 무조건 따라 붙어야 되죠. 잘 보시고 244 매매로 내일 한번 수익 한번 봐보세요. 자, 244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시한 가격이 오면 사야 됩니다. 여기에서 올라갔다가 빠지면 공포에 약속한 자리 950원, 800원 자리에 자, 이렇게 내려오면 사고 사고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반등시 요 정도만 와도 수익 구간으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자, 추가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떡상 가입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